안녕하세요. 우리 위젯 페이지를 꾸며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위젯 페이지 중에서 페이지 수정해 보시면 상자 위젯 추가라는 어떤 기능이 있는데요. 이 상자 위젯은 크게 두 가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는 제가 샘플 페이지를 하나 만들었는데 이런 위젯이 하나가 있어요. 이런 위젯이 만약에 한 네 개 정도 있는데 플러스를 누르면 복사가 됩니다. 한 네 개 정도가 있는데 배열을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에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이쪽 옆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럴 수 있어요. 여기서 얘를 오른쪽 정렬, 그리고 얘도 오른쪽 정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세로 값이, 세로 크기가 세 개가 다 동일하죠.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근데 만약에 이 끝에 얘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길어지면 이게 이쪽으로 옆에서, 그러니까 오른쪽 정렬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더 길기 때문에 여기 와서 이렇게 붙어버려요. 자, 이럴 경우에 상자 위젯을 추가해서 이 두 개를 하나로 묶어버려서 이쪽 오른쪽으로 붙여버리는 거예요. 한번 해보죠. 상자 위젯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한 요 정도 하고요. 얘를 이 위젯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십자 표시가 되는데 이러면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드래그해서 이 안에 하나 넣고요. 그리고 얘도 이쪽으로 해서 넣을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붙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상자 위젯 같은 경우에 여기 이렇게 초록색으로 해서 연두색이네요. 연두색으로 해서 설정 옵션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위젯 크기를 눌러주시고 오른쪽 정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폭을 이제 여기에 맞춰야 되겠죠. 폭을 이렇게 줄여주면, 자, 이렇게 하면 아까 전에는 되지 않았지만 이 두 개를, 이 위젯 두 개를 상자 위젯 안에 집어넣어서 오른쪽 정렬을 해주니까 얘가 길어져도 문제없이 표현이 되죠. 저장해 볼게요. 이럴 경우에 상자 위젯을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그러니까 위젯 배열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자, 우리가 꾸미던 페이지인데요. 위젯 자체에서 이런 테두리들을 지원은 해주고 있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테두리를 좀 멀찌감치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게 쳐주고, 그리고 안쪽에도 전체로 예쁘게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게 위젯 크기 설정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되지 않습니다. 예쁘게. 이럴 때 상자 위젯을 통해서 상자 위젯을 넣고 그 상자 위젯을 수정해줘서 디자인을 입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표현하기가 쉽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 위젯에 테두리를 적절하게 쳐보고 그 테두리의 색상을 또 이 레이아웃 전체에 좀 어울리게 그 선 색깔을 넣어주고 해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수정을 눌러주시고 자, 상자 위젯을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상자 위젯을 추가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작게, 세로폭이 작게 나오기 때문에 살짝 조금 늘려주시고요. 그리고 위젯을 잡아다가 이쪽에 넣어줍니다. 들어왔죠? 자, 이 들어온 상태에서 다시 세로 값을 없앨게요. 그래서 안쪽에 위젯이 잘 적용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하면 세로 값이 이 위젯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지금 표시는 이렇게 나오곤 있지만은 이렇게 지금 상자가 만들어, 상자 위젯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자, 여기 표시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한번 간단하게 그 확인을 해볼까요? 상자 위젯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위젯 테두리를 한번 쳐볼게요. 테두리를 이렇게 일 픽셀씩 해서 저장을 해보면, 자, 이쪽에 안 나타나는 것 같지만 저장을 하면 나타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자 위젯의 테두리가 검정색으로 쳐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 가시면 되는데, 먼저 이 위젯을 여기다가 두 개를 배열하려면 사백칠십 픽셀씩 이렇게 들어가야 적절하게 딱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옆에 테두리를 칠 거면 일 픽셀, 일 픽셀 해서 이 픽셀이 빠지면 사백육십팔 픽셀 이렇게 해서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위젯 크기에서요. 사백육십팔 픽셀 이렇게 상자 위젯을 줄여줍니다. 자, 두 개가 자리가 바뀌었죠? 이럴 경우에는 얘를 이쪽으로 옮기면 되겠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자, 세이브를 한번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안에 있는 위젯을 이 테두리와 좀 어울리게 안쪽에 배치를 해야 되겠죠. 예쁘게 이렇게 들어와야 좋으니까요. 그죠? 자, 여기에서 상자 위젯의 내부 여백을 줌으로써 이 위젯의 배치를 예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여백을 한번 십 픽셀씩 줘볼까요? 이렇게 하면 지금 안쪽으로 십 픽셀씩 들어가면서 내부 여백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모양을 보려면 저장을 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니까 위에와 지금 좌측은 십 픽셀씩 딱 떨어진 게 보이는데 옆에는 분명히 설정해서 띄었는데 이렇게 붙어 있죠. 그 이유는 요 안에 위젯 크기, 가로 픽셀 크기가 아까 사백칠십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계속 그러니까 이만큼까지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계산해서 이 안에다 집어넣어 줘야 되는데 여기가 사백육십팔이었으니까 사백육십팔에서 십, 십 빠지면 이십 빠지는 거죠. 그러면 사백사십팔 픽셀로 맞추면 아마 예쁘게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안쪽에 예쁘게 배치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뭐 조금 더 띄워주고 싶다, 안에 좀 더 이렇게 좀 더 안쪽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상자 위젯의 내부 여백을 통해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테두리 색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 페이지 수정해서 상자 위젯의 설정으로 위젯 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지금 검정색으로 되어져 있죠. 여기 검정색 옆에 이 모양을 클릭해 보면 이렇게 색깔 표가 나오는데요. 여기다 직접 이렇게 입력을 해서 색상을 넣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아니면 이쪽에서 마우스를 움직여서 이렇게 색상을 선택해서 집어 넣으셔도 됩니다. B로 한번 넣어 볼게요. 이 색상으로 해서 네 군데를 다 똑같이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느 정도 너무 진한 것보다는 이 정도 선에서 나오는 게 좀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색깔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연하게, 연하게 음영이 바탕으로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이 상자 위젯에 또 크기 설정으로 들어가서 이쪽에 배경색을 한번 넣어주는 겁니다. 배경색을 V 정도로 한번 넣어 볼까요? 연한 음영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넣어 봤는데 이게 좀 너무 진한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얼마든지 수정해서 변경해 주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붕 떠 있는 것보다 이렇게 상자 위젯을 활용해서 박스를 쳐주고 그 안에 위젯을 배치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일 수 있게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자 위젯은 위젯에 대한 배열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위젯 하나에 조금 더 스타일을 멋지게 꾸밀 때 이렇게 응용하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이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상자 위젯을 굉장히 활용하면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XE 사용법은 여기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